샬롬, 큐티하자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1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지키시는 하나님과 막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을 위해서 오랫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동안 아내와 자식도 얻었고 재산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비록 외삼촌 라반이 말을 계속 바꾸면서 품삯도 제대로 주지 않고 야곱을 속였지만 하나님께서 돌봐주셨기 때문에 야곱은 재산을 축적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라반과 라반의 자녀들은 야곱이 자신의 것들을 빼앗아서 부자가 됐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라반과 라반의 아들들이 야곱을 점점 더 미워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이제 떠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떠나기로 결심을 합니다. 라반이 멀리 나가서 양털을 깎으며 잔치를 즐기는 동안 야곱은 가족을 데리고 자신의 재산을 챙겨서 아버지 이삭이 계신 고향으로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라반에게 한마디 말도 없이 도망간 것이죠. 라반은 이런 야곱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야곱을 쫓습니다. 야곱에게 겁을 주어서 다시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킬 작정이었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에 나와서 야곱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지키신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사건이 하나 더 발생하게 되는데요. 야곱의 아내 라헬이 드라빔을 훔쳐온 것이었어요. 드라빔은 라반과 라헬 그 가족들이 섬기던 우상이었던 것 같아요. 라헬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호하시는 것을 보았지만 자신의 가족을 지키는 그 우상을 가지고 오려고 갖은 애를 씁니다. 라반 또한 하나님께서 야곱을 괴롭히지 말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이 드라빔만은 챙겨가겠다고 야곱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두 사람이지만 이 드라빔만은 놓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 또한 라반과 라헬처럼 놓지 못하는 드라빔이 무엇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일 수도 있고요. 나의 명예일 수도 있고요. 다른 어떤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보다 드라빔을 소중히 여긴 라헬이 거짓말을 한 것처럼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또 저지르는 부정한 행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러지 않기 위해 돌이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묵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봬요.